이쯤 살까요, 선배? 네. 직접 말씀하실 것이죠?
예, 예.
네.
잠깐만요. 네.
예. 그 먼저 공직자로서 부적절한 처신과 정치적인 미숙함으로 많은 국민들에게 심려를 끼쳐드린 부분에 대해서는 깊이 사죄를 드리는 바입니다. 하지만 구속영장 청구서의 범죄 사실은 그동안 특검과 언론에서 끊임없이 확대 재생산되어 왔으나 사실과 다릅니다. 특검은 일단 구속을 한 다음에 진실을 규명하겠다고 하지만 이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되는 명백한 수사권 남용입니다. 구속이라는 제도가 어떤 정치적 목적이나 수사 편의를 위한 수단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오늘 사법부에서 헌법과 법률에 따라 공정한 판단을 내려주시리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 잘 소명하고 나오겠습니다.
김 여사 측에 이우환 화백 그림 전달하신 사실 인정하세요? 공천 청탁 명목으로 건넨 거 맞나요? 국정원 특보 자리도 김 여사 관여했나요? 선거용 차량 대여비 대납 의혹 인정하십니까?